대선생께서 대흥리에 계시더니 공우가 남에게 가슴을 맞아서 매우 고통스러워하거늘 말씀하시기를 공우야, 너는 도를 받들기 전에 남과 다투다가 그 사람의 가슴을 다치게 하여 거의 죽게 만든 적이 있었느냐. 공우가 환히 깨달아 대답하기를 잘못하여 그런 잘못을 저질렀나이다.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의 신명이 척이 되어 이제 이 사람의 손을 빌렸나니 너는 죽지 않은 것만 하여도 큰 다행이니라. 공우가 아뢰기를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옳으리까? 말씀하시기를 전번 사람에게는 지난 잘못을 살펴 뉘우치고 이번 사람에게는 큰 은인이라고 생각하라. 병이 저절로 나으니라. 공우가 아뢰기를 이번 다툼이 동학과 서학의 미워함으로 인해 생겼나이다. 말씀하시기를 동학과 서학의 도로 다투는 것이 본래 옳지 않느니라. 뜻은 나의 옳음을 지키더라도 마음에 남의 그름을 담아두지 말라. 나는 이렇게 하여 내 도를 닦고 남은 저렇게 하여 제 도를 닦노라.